자신을 봐주지 않는 대상을 다양한 자세로 깜짝깜짝 놀래키는 조각상부터 역시나 자신을 봐주지 않는 대상의 목을 무참히 꺾어버리는 조각상까지 SCP 세계관에 존재하는 조각상들은 대부분 잘못된 방법으로 관심을 갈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데 이 두 녀석보다도 훨씬 더 무시무시한 간종 조각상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가장 악랄한 조각상 SCP-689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SCP-689는 높이 30cm 정도의 녹색 활석 조각상으로 무릎을 손으로 꽉 움켜쥔 해골이 의자에 앉아있는 특이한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 조사 결과 녀석은 2차 세계대전 이전에 독일의 고고학팀에 의해 인도에서 최초로 발견된 것으로 밝혀지면서 인도의 민간인들 사이에서 추앙받는 정체불명의 저승신의 형상이 아닐까 추정 중인데, 변칙성 역시 저승신에 어울리는 무시무시한 능력을 가지고 있답니다. 사실 689도 다른 변칙적 조각상들이 그러하듯 누군가가 녀석을 보고 있을 때는 평범하디 평범한 조각상일 뿐인데요. 게다가 잠시라도 눈을 떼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던 다른 조각상들과 달리 녀석은 눈을 깜빡이는 정도는 너그럽게 이해하는 모습도 보인답니다. 하지만 아무도 녀석을 관찰하지 않거나 녀석에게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689 역시 응징을 위해 본격적인 활동에 나서는데요. 그런데 즉시 뒤를 쫓거나 공격했던 다른 조각상들과 달리 그냥 그 자리에서 사라져버리는 689. 어찌된 일인지 목격자도 멀쩡한 것이 딱히 위험해 보이지도 않는답니다. 하지만 약 15초에서 20초 후 목격자가 갑자기 쓰러지더니 그 위로 나타나는 689. 그렇게 목격자는 죽음을 맞이했는데요. 현재까지 알려진 바 689로 인해 목숨을 잃은 사람들은 심근경색부터 모든 내부 장기의 파열 등 다양한 원인이 사인으로 밝혀졌지만 어떻게 특별한 물리적 공격 없이도 이러한 죽음이 발생하는지는 밝혀내지 못했답니다. 즉 689로 인한 죽음은 막을 방법이 없다는 것. 하지만 녀석의 무서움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만약 목격자를 제거한 뒤에도 녀석을 관찰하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녀석은 또다시 사라지는데, 이후 역시나 조금의 시간이 지난 뒤 쓰러진 누군가의 위에 나타나는 689. 녀석에게 당한 사람은 다름 아닌 한참 전에 녀석을 목격했던 사람이랍니다. 네, 689의 변칙성이 악랄하다고 불리는 이유는 녀석은 자신을 단 한 번이라도 목격한 모든 사람들을 공격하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녀석은 자신을 봐주는 사람이 나타날 때까지 목격자들을 찾아가 제거하기를 반복하며 이 과정에서 자연스레 목격자 수는 점점 더 늘어나게 되는 것이랍니다. 녀석이 목표를 고르는 방식은 목격의 순서나 거리에 상관없이 랜덤한 것으로 보이며 심지어 어떠한 예고나 전조 증상도 없는 터라 미리 대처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데요. 다만 목격자를 늘리기 위해 사람이 많은 장소에 있는 목격자를 우선적으로 선택하는 게 아닐까라는 추측만 할 뿐이라고 하네요.
현재 689는 케테르 등급을 부여받은 채로 전체적으로 173과 비슷하면서도 훨씬 더 까다로운 격리 절차가 적용되고 있는데요. 녀석의 격리에는 D계급 2명과 요원 1명이 팀을 이루어 참여하고 있으며, D계급들은 콘크리트 격리실 안에서 항시 녀석을 관찰하는 역할을, 요원은 제어실에서 돌발 상황을 대처하는 역할을 맡고 있답니다. 이때 요원은 절대로 689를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아예 실명한 상태의 요원을 투입시키거나 아니라면 시야를 완전히 차단하는 바이저가 부착된 헬멧을 착용한 상태로 투입되며, 이 경우 어떠한 상황에도 헬멧을 벗으면 안 되는데요. 이렇게 불편을 감수하면서까지 철저하게 요원의 시야를 막는 이유는 만에 하나 689의 격리 실패가 발생했을 때 보다 수월하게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서랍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가령 689의 격리 실패는 정전으로 인한 시야 차단만으로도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데, 이를 대비해 독립적인 회로에 연결된 고강도 조명이 격리실 내부에 설치되어 있긴 하지만 혹시나 이것마저 고장이 나거나 파괴된다면 689로 향하는 모든 시야가 강제로 차단되어 녀석이 사라지는 것을 막을 수 없게 되는데요. 물론 격리 중이던 D계급 중 한 명이 공격 대상이 되어 격리실에 다시 나타난다면 다행이지만, 만약 한참 전에 격리에 참여했던 D계급이 있는 장소에 나타나기라도 한다면 불필요한 목격자가 늘어나는 상당히 골치 아픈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답니다. 하지만 박사들은 몇몇 시행착오를 겪으며 689를 목격한 사람들 중 살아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면 녀석이 마지막으로 사라졌던 장소에서 다시 나타난다는 것을 알아낼 수 있었고, 이후 689의 격리 실패가 발생한다면 즉시 지금까지 격리에 참여했던 모든 D계급들을 제거해 녀석이 나타날 장소를 제어하기로 결정했던 것인데요. 실제로 이를 위해 689의 격리에 참여했던 D계급들에게는 격리 제어실에서 버튼 하나로 작동시킬 수 있는 원격 살해 장치가 부착되어 있답니다. 이렇듯 한 번의 격리 실패가 수많은 D계급의 죽음으로 이어지는 689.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종종 689 연구에 참여하는 연구원들도 처분해야 한다는 점인데, 실제로 689 연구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최소 7일 전에 상세한 실험 목적과 실험 이유를 제출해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것은 물론, 참여하는 모든 연구원들은 격리 실패가 발생할 경우 즉결 처분 당할 수 있음에 동의해야 하는데요. 이후 정말로 689의 격리 실패가 발생한다면 1등급 이하의 연구원들은 D계급과 함께 즉시 제거되며, 이것만으로 수습이 힘들다고 판단된 경우 등급에 상관없이 참여한 모든 연구원을 제거해 녀석의 위치를 제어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녀석의 위치를 제어하는 데 성공하면 수거를 위해 전담 회수반이 출동, 또다시 최소 D계급 한 명을 희생해 추가적인 노출을 최대한 방지한 상태로 격리실로 옮긴다고 하네요.